오늘은 건담, 건담 전략 보여드릴게요. 건담, 건담 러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건담 러쉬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에스씨브이가 체력이 다른 일꾼에 비해서 이십이 높고 약간 사기 일꾼이라는 얘기 많잖아요.
미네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올인 러쉬 한번 가겠습니다. 마린이랑 일단 일꾼 계속 뽑아주죠. 아, 상대방은 프로토스예요. 프로토스. 아, 이게 먹힐까? 질럿 나오고 이러면은 어, 에스씨브이로 이기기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거니까. 날빌 초반에 가야겠죠. 아, 상대방이 적으면 더 좋을 텐데. 일단 빠른, 빠른 barrack, 빠른 barrack 지어주고 정찰 좀 빨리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이 뭘 나갈지 모르니까. 에스씨브이랑 마린으로 투배럭 가겠습니다. 투배럭. 이 녀석 barrack 또 지어준다. 다섯 시 없죠 일단. 제발 제발 열한 시기를. 이게 상대방이 한 시면 거리가 멀어가지고 좀 안 먹힐 것 같은데, 일단 투배럭 건담러쉬. 안돼! 아, 이 probe가 봤네요. 아씨, 난리 났다. 상대방 보자마자 투게이트 올려주죠. 그러면 일꾼을 모아서 미네랄 클릭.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SCV 최대한 살려주고 probe랑 맞짱. 좋아, 좋아, 좋아. 날빌 대 날빌. 아, 포토까지 깔았죠, 지금. 좋아. 좋아. SCV 두 기. 좋아. 좋아. 싸워. 싸워. 좋아. 상대방 당황했죠, 지금. 좋아. 가스 찍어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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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하고 있어. 좋아. 이겼어. 상대방 지금 당황했죠? 좋아. 건담러쉬. 건담러쉬 컨트롤. 좋아, 좋아. 아, 대박. 이게 통하다니. 안 돼. 안 돼, 안 돼. 건담러쉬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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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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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 개빡쳤죠, 지금. 지리죠? Probe 다 나왔어. Probe 일 점 사. 좋아. 아, 이 정도만 해도 성공이에요, 성공. Probe 일 점 사. 아씨. 좋아요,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제일꾼 네 마리. Probe 일 점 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 개 당황했죠, 지금. Probe. Probe, 좋아. 상대방 개당황.
이겼습니다. 아, 좋냐 병 남겨놓고, 네, 건담 빌드 날빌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